안녕하세요. 한 사냥꾼이 사냥을 나갔다가 매알을 주워왔습니다. 그리고는 집에서 키우는 암탉이 품고 있는 알들 속에 매알을 함께 넣어주었습니다. 며칠 후 새끼 매는 병아리들과 함께 부화했고 암탉의 보살핌으로 병아리들과 함께 즐겁게 살아갔습니다. 새끼매는 다른 병아리들과 같은 습성을 익히며 쭉 살아갔지만 가끔 하늘을 날고 있는 멋진 매를 보고는 말했습니다. 나도 언젠간 저렇게 하늘을 멋지게 날아보고 싶다. 하지만 암탉은 새끼매가 그렇게 말할 때마다 조용하게 타일렀습니다. 아가, 넌 병아리야. 저렇게 날고 싶어도 날 수가 없단다. 결국 새끼매는 자신이 날지 못하는 걸 믿게 됐고 그 후로 하늘 높이 나는 매를 볼 때마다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그래, 나는 평범한 병아리일 뿐이야. 저렇게 높이 날 수는 없어. 이처럼 우리도 자식들을 어떻게 키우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부모 모두 운동에 소질이 없으니 내 아이도 소질이 없을 거야. 과연 그럴까요? 설마 우리 애가 라는 생각이 아이의 무한한 가능성을 오히려 가로막는 것은 아닌가요? 무엇보다 아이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한마디 말이 가능성을 펼칠 수 있는 무한한 도화지가 되는 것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유명한 인간 심리학자인 안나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힘과 자신감을 찾아 항상 바깥으로, 바깥으로 눈을 돌렸지만 자신감은 내면에서 나온다. 자신감은 항상 그곳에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신감은 항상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